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오늘 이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4장 11절까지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자마자 시험을 이제 받게 되시죠. 사실 이 예수님의 세례 받는 것과 또 시험 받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대표로 우리 모두가 겪고 경험해야 할 것을 대신 대표로 겪고 지나가신 것을 상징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장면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이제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려 오시니까 14절에 요한이 말립니다. 아니, 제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죄인인 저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예수님이야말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흠없고 점 없고 온전한 의인이라는 것, 죄 없는 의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세례 요한의 만류를 거절하시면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그럽니다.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자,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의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뭐냐? 예수님께서는 흠없는 의인이었지만 의인으로서 죄인은 죄인을 대표하여 죄인이 아닌 자신을 죄인을 대신하여 드리는 이제 흠없는 대속제물로 드리기 위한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 후서 5장 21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21절. 5장 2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를 대신해서요? 우리를 대신해서 죄로 삼으셨다. 죄 있는 자로 삼으셨다. 그렇게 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누구의 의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의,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와 믿음으로 연합한 모든 백성을 예수님과 같이 죄 없는 자로, 예수님께서 대신 죄를 지시고 죽으신 그 대속의 역사를 함께 이룬 것처럼 여겨주셔서 우리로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것, 이게 뭐냐? 하나님의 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 이 하나님의 의는 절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룰 수 없죠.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것은 죄 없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피를 흘려주셔야만 가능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예수 믿는 자를 죄인인데 죄 없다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자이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죄 있는 자처럼 우리의 죄를 인류를 대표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하여 예수님의 거룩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고 우리의 불의가 예수님께 전가되어 십자가에서 우리의 불의를 소멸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물해 주시는 역사, 이걸 뭐라 그러냐? 하나님의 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의, 우리의 의로는 천국 갈 수 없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의로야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그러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그 복음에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우리 로마서 1장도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가시면요. 로마서 1장 17절 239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이 복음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의. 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는 것은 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서의 믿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말합니다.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의인은 무엇으로 사는 사람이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첫 단계가 뭐냐? 바로 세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는 죄인이 자신의 허물을 씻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모든 일을 대신해서 죄인의 하나처럼 인류의 대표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그때 뭐가 임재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합니다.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어떻게 돼요? 하늘이 열리고 여러분, 마가복음에 보면 하늘이 찢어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찢어진다라는 건 뭐냐? 인류와 사람 사이에 죄로 가득했던 이 세상, 막혀있는 하늘을 하나님이 친히 가르시고, 하늘을 가르시고 임하소서 그러죠. 이사야에 보면 찢으시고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셨다 그럽니다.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내려앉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이 평온하게 예수님 위에 임하시게 되죠. 자, 성령께서 임하시자 어떻게 됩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음성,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성령의 강림이 있고 그 다음에 성자의 세례 받으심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원 경륜은 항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성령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신약은 성자 하나님만 일하시고, 또 마지막 때는 성령님만 임하시고, 그게 아니라 항상 강조되는 이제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이 계시지만 항상 삼위 하나님이 모든 구원의 경륜 가운데 함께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구약은 성부 하나님의 시대, 신약은 성자 예수님의 시대, 또 지금 교회의 시대는 성령의 시대, 이렇게 3분식으로 하나씩만 가다 보면 자칫하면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오해하고 이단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단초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 함께 일하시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때 하늘로부터 말씀이 들립니다. 뭐라 그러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자, 지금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기 위한 첫 걸음이 무엇으로 감당하는 거냐? 성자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이런 사역을 감당하시느냐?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왜 이렇게 하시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감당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이 낮은 자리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 이 세상 위에 우뚝 위에 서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걸음걸음 가는 모든 걸음의 출발점에 바로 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이 걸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있어야 무엇이든지 어떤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갈 수가 있죠. 여러분, 이런 세례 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뻐하는 자로서의 확인 후에 곧바로 찾아오는 게 뭐냐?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온 인류의 대표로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죄인의 하나와 같이 되시고, 그 다음에 온 인류의 대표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받는 시험을 받으시게 되죠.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이 모든 일에 똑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도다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주님 앞에 나아가 모든 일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며 간구할 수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이 곧바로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 이 시험 보면 광야에서 40일을 받게 됩니다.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다. 자, 성령께서 광야로 인도하셨는데 거기서 마귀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죠. 자, 예수님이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습니다. 자, 여러분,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마귀가 와요. 그러니까 40일 금식 끝날 때까지는 기다리는 거죠. 중간에 아마 마귀는 배고프니까 그만둬라, 그만둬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유혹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끝까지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지치고 힘들 때 공략을 하죠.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가 제일 약할 때가 언젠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항상 그때 딱 공격을 해요. 자, 40일 금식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 마귀가 물어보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럽니다. 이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당장에 뭘 하라 그러냐? 배고프니까 아무거나 집어먹으라는 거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배고프면 뭐라도 집어먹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하시는 분 중에 예전에 보면 금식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한 능력을 주셨다고 밥 갖고 오라 그러면서 막 밥이랑 김치를 먹다가 다음날 위가 막 뒤집어져서 거의 죽음에 이르시는 분들도 있고, 오렌지 주스가 먹고 싶다고 오렌지 주스 가져오라고 그래서 오렌지 주스 먹다가 속이 뒤집어져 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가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40일 금식 후에 이게 먹는 걸 보면 제일 이게 눈이 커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런 유혹이 상당히 큽니다. 저는 전에 금식을 하고 금식을 하는 중에 기도하다가 너무 지쳐서 누워서 교회 유튜브를 보는데 옆에 뭐가 딱 뜨는 거예요. 뭐냐면 남도 특정식. <laughs> 그 딱 눌렀더니 부모님과 함께 남도 특정식을 먹는 게 나오는데 맨 처음에 그 꼬막 조개를 탁 떼서 먹는데 톡 터지네. 이렇게 토실토실할 수가. 제가 그거 빨리 껐습니다. 더 보다가는 먹고 싶은 거예요. <laughs> 항상 이렇게 금식을 할 때 되면 먹는 게 많이 생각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요런 마귀가 그거를 잘 알죠. 일단 자극을 받으면 그 안에 욕망이 계속해서 불일듯 일어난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 이것을 경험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체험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40일 간 것은 이스라엘의 옛 40년의 광야 체험을 다시 재현하는 의미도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만 때로는 음식의 미혹이 돼서 넘어지고 원망했습니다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성공적으로, 그 핵심에는 뭐가 있느냐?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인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게 딱 확신이 들면 그 다음에 그렇게 이렇게 두려운 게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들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요게 있을 때 흔들리지 않죠. 이게 사실은 육신의 정욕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먹고 싶은 마음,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채우고 싶은 마음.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5절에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웁니다. 자, 그 당시에 제일 높았던 곳 중에 하나가 시온산 그 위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이죠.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그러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그럽니다. 자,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올려 세운 다음에 예수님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뛰어내리면 사자들이 딱 받쳐서 살살살 내려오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우와, 대단하다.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면서 따라오지 않겠냐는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냐? 7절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조금 믿어질 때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죠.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걸 나를 위한 정당성의 근거로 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내가 열심히 무엇인가 시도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 참 달콤한 유혹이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사람들이 인정해준다. 그래서 나는 더 이렇게 될 거다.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한다라는 건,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이 시험할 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말씀으로 미혹하거든요. 6절에 보면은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셨다. 이게 시편 91편 11절 12절을 인용한 것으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편 91편 11절 12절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뭐 한 구절이 쏙 빠졌습니다. 싹 빠졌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뭐가 빠졌냐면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시리라 이렇게 하셨는데 내 모든 길에서를 싹 뺐습니다. 이거 빼면 무슨 말이냐면 뛰어내려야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근데 내 모든 길에서 만약에 지킨다고 하면 굳이 지금 뛰어내려서 그걸 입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귀는 교묘한 한마디를 빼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도 그 한두 마디를 뺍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뭐냐? 성경을 가감하는 거죠. 한두 마디를 빼는 겁니다. 한두 마디를 빼요. 정말 교묘합니다. 한두 마디를 빼요. 거기서 다 넘어가는 거죠. 그거 조각만 바로 잡아줘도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건 뭐냐? 8절에 그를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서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경배하면 이걸 너에게 주겠다. 자, 천하만국의 영광, 모든 나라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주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는 마귀가 이 세상의 권세자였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이것을 어떻게 얻기를 원하셨느냐? 십자가를 통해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 십자가 없는 성공, 요거는 사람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독이 될 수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냐? 오직 너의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러죠. 모든 영광이 나를 섬기기 위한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 이 영광이 온전히 하나님을 위한 영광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영광, 십자가 지지 않고 얻는 온 세상의 영광과 권세를 거절하십니다.
그럼 우리 같으면 모든 영광과 권세가 십자가를 통과해야 된다 그러면 오히려 십자가를 피하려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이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적어도 십자가가 우리 앞에 올 때 이 십자가를 회피하지 않고 기꺼이 주님의 십자가를 나도 지고 가리라. 여러분, 이 결단을 갖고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다면 그 걸음이 복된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그냥 주님께서 혼자 지고 가라고 내두시는 게 아니죠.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험의 현장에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냐? 1절에 성령님이시죠. 성령에 이끌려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도 성령님과 함께 간다면 능히 질 수 있는 십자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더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시험을 승리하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기뻐하는 자로서 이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우리가 주로 삼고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 사랑하는 아들, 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갖고 어떤 시험이든 너끈하게 이겨나가며 주님을 붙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도 주의 능력의 손으로 주의 백성들을 붙드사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말씀하시오매 주의 말씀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옵소서. 주님, 간절한 소원을 담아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받으시고 흠향하사 주의 뜻을 온전히 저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이 한 날도 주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능력 있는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